안녕하세요. 예뻐지는 뷰티 Hanine 홈뷰티의 저는 하니입니다. 요즘 저의 가장 큰 피부 고민은요, 축 처지고 늘어진 탄력 잃은 피부예요. 일단 저의 데일리 리프팅 스킨케어 순서입니다. 먼저 클렌징을 깨끗이 한 후에 리프팅 기기 그리고 맞춤 시트팩, 리프팅 밴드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리려고 촬영 전에 깨끗이 클렌징을 하고 왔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리프팅 기기로 먼저 관리를 시작을 할 건데요. 리프팅 기기는 이거 많이 보셨죠? 뉴페이스 트리니티, 정확한 명칭이 트리니티 페이셜 트레이너입니다. 어렵네요. 일단 기기의 원리로는요, 인체 생체 전류와 유사한 그런 미세 전류를 피부 조직이나 근육층에 이제 전달을 해서 운동 효과, 그리고 마사지 효과, 재생을 촉진하고 탄력이나 리프팅 개선에 도움을 주는 그런 기기로 알려져 있죠. 최근에 꾸준히 사용해본 결과 약간 드라마틱한 효과는 보지는 못했지만 왜 샵에서 마사지 받고 나서의 그런 피부의 쫀쫀함 정도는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묵혀뒀다가 요즘 다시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일단 누페이스는 이제 베이스 젤로 전용 프라이머가 따로 있는데요. 저는 그냥 집에 있는 이런 알로에 겔로 대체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알로에 겔을 짜서요, 피부에 전체적으로 도포해 볼게요. 알로에 겔을 다 바르셨다면 이제 기기를 직접 사용을 해볼 건데요. 여기 가운데 보이시면 전원 버튼이 있어요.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불이 들어오면서 이제 전원이 켜지게 되죠. 세기는요, 눌러볼게요. 이렇게 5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1, 2단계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정기적인 느낌을 그렇게 썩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보통은 한 1단계 아니면 2단계 맞춰놓고 사용을 하거든요. 같이 해볼게요.
기기 관리가 끝났는데요. 조금 리프팅 된 것 같나요? 알로에 겔을 도포를 했기 때문에 굳이 세안하실 필요는 없는데 너무 끈적거리는 게 싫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가볍게 물 세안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트 마스크를 만들어서 사용해 볼 건데요. 요즘에는요, 이렇게 압축 형태로 되어 있는 그런 겉 마스크도 있고요. 아니면 저는 인터넷에서 이런 시트 마스크 많이 판매하거든요. 50장, 100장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니까 이런 거 집에다가 쟁여두셨다가 바로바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스크의 기본 베이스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여러분들 화장대에 있는 화장품 활용해서 만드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저는 약산성 토너, soothing 토너, 그리고 피부의 유연함이나 건조함을 좀 예방하기 위해서 호호바 오일, 마지막으로 아까 사용했던 알로에베라 겔, 이 세 가지 베이스로 시트 마스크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캡슐 형태의 이런 겉 마스크를 유리컵이나 이렇게 비이커 같은 데 넣고요. 토너 베이스로 가볍게 적셔줍니다. 보이시나요? 자, 그런 다음 아까 준비된 호호바 오일 소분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호호바 오일을 충분히 적셔주시고, 자, 마지막으로 알로에베라 겔을 넣고 잘 저어주시면 돼요. 시중에 장당 몇만 원씩 하는 그런 시트 마스크 굳이 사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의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이렇게 바로바로 만들어 쓰시면 굉장히 좋은 마스크가 되는 거고요. 매번 만드는 게 너무 귀찮다 하시면요, 한 번에 2, 3회 정도의 그런 마스크를 만들어 놓으셨다가 지퍼백에 보관하시고 냉장 보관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잘 믹스가 됐네요. 피부에 직접 올려볼게요. 시트 마스크를 하셨다면 이 위에다가 다시 한번 늘어진 피부를 잡아주는 밴드를 해볼 건데요. 바로 이게 저의 최애템 중 하나입니다. 제가 주로 애용하는 밴드는 요 페어하프트 라텍스 프리 붕대라고 되어 있고요. 독일 제품이에요. 그래서 상처 부위에 주로 사용하는 밴드인데 일반 리프팅 밴드 같은 경우에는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저는 굉장히 조금 답답하더라고요. 이 밴드는요, 일단 통기성이 좋고 그리고 탄성감이 좋아서 늘어진 피부를 잘 잡아주고요. 무엇보다도 천연 섬유로 만들어져서 피부에 비교적 안전한 것이 특징입니다.
만약에 이런 밴드 가격이 부담스러우시면 약국에 압박붕대 팔잖아요. 그 압박붕대 구입하셔서 리프팅 밴드로 활용하시면 돼요. 저도 가끔 압박붕대 사용하거든요. 압박붕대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일단 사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구멍 뚫린 그런 거즈 형태로 되어 있고요. 저는 얼굴 전체, 턱선 전체를 이렇게 감쌀 거고요. 그리고 요즘에 팔자주름이 많이 깊게 패여서 팔자주름 관리까지 같이 해보려고 해요. 자, 아래 턱선부터 그대로 잡아주셔서 이렇게 머리에서 묶어주셔도 되고요. 이 밴드 자체는 워낙 자착력이 강해서 서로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조금 타이트하게 이렇게 붙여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턱선 라인 따라서 한번 이렇게 감싸주시고, 저는 아까 팔자주름도 고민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팔자주름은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 얘가 이렇게 붙으니까 붙인 상태에서 붙여주시고 반대쪽도 사선 방향으로 붙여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리프팅 밴드를 같이 활용을 하시면요, 이 시트 마스크가 빨리 건조되는 것도 막고 그리고 리프팅도 되는 그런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죠. 짜잔! 마스크 제거하고 왔습니다. 제가 집에서 하고 있는 데일리 리프팅 관리 방법 어떠셨나요? 혹시 제 영상 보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이상 Hanine 홈뷰티, 저는 뷰티하는 여자 하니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예뻐지는 뷰티, Hanine 홈뷰티 모든 예뻐지세요.